영화가 1,000원? 네, 진짜예요. 정부가 지원해서 이번 여름 영화 한 편을 단돈 1,000원에 볼 수 있어요. 7월 25일 오전 10시부터 정부가 전국 영화관 할인권 450만 장을 푼다고 합니다. CGV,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 시네크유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6,000원 할인권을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어요. 예매할 때 바로 적용 가능하고 9월 2일까지 요일 상관없이 쓸 수 있습니다. 특히 7월 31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. 이날 영화 가격은 원래 7,000원인데 여기에 정부 할인 6,000원이 더해지면 바로 1,000원. 조조 할인, 청소년 할인, 경로우대도 중복 할인 가능해서 더 저렴하게 볼 수도 있어요. 이번 지원은 영화 산업 활성화와 국민 문화생활 확대를 위해 정부가 직접 예산을 투입한 정책이에요. 여름방학 휴가철 시원한 영화 한 편 괜찮겠죠? 7월 25일 오전 10시 앱 켜고 할인권부터 꼭 챙기세요. 선착순 1인당 2매 조기 마감주의.